비타민 D는 가장 많이 팔리는 비타민 영양제이며 햇빛에 적절히 노출만 되어도 우리 피부에서 합성이 되어 가장 섭취가 쉬운 비타민이지만 한국 사람 대부분 결핍이라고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가장 인기가 높은 비타민D 효능과 부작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몸의 뼈와 관련된 치료약으로 효능을 인정받은 물질은 칼슘과 비타민이 대표적입니다. 비타민 D는 뼈의 형성과 유지에 필요하며 골다공증 발생 위험을 감소시키며 칼슘과 인이 흡수되는 것을 돕는 데 필수적인 영양소입니다. 비타민 D의 이런 효능 때문에 성장기 어린아이와 노년층의 성인은 꼭 섭취해야 하는 필수 건강기능식품입니다. 비타민 D 적정 혈중 농도는 이십에서 오십 마이크로그램으로 한국 사람 대부분은 이십 이하로 비타민 D 결핍이라고 합니다. 이십 마이크로그램 혈중 농도를 채우기 위해서는 일주일에 십오 분씩 이, 삼 회 일광욕을 하면 되는데 왜 결핍이 될까요? 일단 일광욕 조건이 문제가 됩니다. 구름이 없는 화창한 봄, 여름, 가을 햇빛이 강렬한 낮 시간에 유리창이나 자외선 차단제 없이 맨몸으로 햇볕을 충분히 쬐어줘야 합니다. 햇빛을 선크림이나 유브이 기능성 옷으로 가리는 한국인들은 특히 결핍이 심합니다. 비타민 D 결핍이 심하면 어린이 구루병 및 성인 골연화증 위험이 있고 장기적으로는 뼈가 약해지고 근육이 약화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비타민 D를 꾸준히 복용하게 되면 칼슘과 인 흡수를 촉진하여 뼈가 건강해지고 근력이 강화됩니다. 면역세포와 조직 신경세포를 조절하여 면역력이 강화되고 암 예방과 뇌기능에 도움을 주는 효능도 있습니다. 비타민 D 부작용은 특별히 알려진 것은 없습니다. 장시간 햇빛에 노출되어도 자외선으로 합성된 비타민 D는 일정량 피부에서 형성되고 독성을 나타낼 정도로 과잉 생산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비타민 D를 비타민 주사나 영양제로 과용량 복용 시 고칼슘 혈증이 발생해 식욕부진, 오심, 구토, 탈수, 부정맥 등의 증상을 겪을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결론적으로 비타민 D는 자외선에 의해 피부에서 합성되지만 계절적 요인과 충분히 햇볕을 쬐지 못하는 생활습관으로 대부분의 한국인은 결핍 증상을 겪고 있습니다. 따라서 중장년층은 특별히 관심을 가지고 비타민 D 영양제로 꾸준히 보충하는 것이 좋습니다. 비타민 D 권장 섭취량과 올바른 복용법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